퐁이야, 퐁이 더 왔어? 예.
홍이.
아이고, 더워요. 자, 퐁이 또 저쪽으로 가보자. 자, 가자.
<laughs> 귀여운 거 봐. 퐁이 맞춤 계단.
진짜 문지방보다 낮아.
<laughs>
와, 여기 앞에 봐봐. 다 그거 그 뭐지, 제비꽃 펴 있어. 와, 진짜 봐봐. 어, 밝기 미안하다. 세상에. 자, 퐁이 이쪽으로 와봐. 뭐 있는 거 아니겠지? 퐁이야, 일로 와봐. 퐁이 일로 와봐.
퐁이 까까. 맘마. 퐁이 맘마. 까까. 퐁이 산책.
뭐, 캐캐캐.
아유, 귀여운 거 봐.
귀여워. 제비꽃 펴 있는 거 봐. 동영상에는 잘 안 보여. 여기가 마음에 들었구나.
퐁이 올라가자.
아, 제비꽃 진짜 이쁘다.
<laughs> 귀여워.
힘든가?
흥차 흥차 하면서.
이게
영차 영차.
어, 할미꽃도 펴있네. 다 왔어?